안녕하세요. 강하정입니다. 고 송경진 선생님의 아내입니다. 남편은 전북 부안군 상서면 소재 상서중학교라는 작은 시골 학교에서 육 년째 근무 중이었는데 이천십칠 년 사월 십구일에 체육교사에 의해 학생들을 성추행했다고 갑자기 경찰과 교육청에 무고되었습니다. 이유도 모르고 수업 도중에 또 학교에서 쫓겨나서 퇴-, 퇴출되었고 출근 정지를 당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경찰은 무혐의로 내사 종결을 했는데 학교에서는 출근하라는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 대신 사월 이십사일 직위해제를 당했습니다. 항변은 묵살되었고 교육청은 형사벌과 행정벌은 별개라면서 처음부터 성추행범으로 단정짓고 벌을 주려고 작정하고 있었습니다. 학생인권교육센터에서 조사구제팀이 신고 당일부터 개입해서 교육청과 학교에 격리 조치를 지시했습니다. 수업 중에 쫓겨나고 출근 정지를 당하고 직위 해제를 당했던 것은 학생인권교육센터 때문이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아직 교육청에 공문 보고도 되지 않은 사월 십구일 두 시 오 분에 뉴시스에 성추행 기사가 나게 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것도 학생인권교육센터에서 그랬습니다. 그들은 남편을 불러 밀실에서 세 시간이 넘게 조사를 했습니다. 죄 없는 남편에게 죄가 있다며 계속 부인하면 학생들이 무고로 다치게 된다고 협박하며 인정하라고 강요했습니다. 학생들이 성추행을 당한 사실이 없다고 탄원서를 제출한 점에 대해서 그들은 미성숙한 중학생들이라서 성적 수치심을 느꼈는지조차 모를 것이라면서 하지만 자기들은 그걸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학생들이 성숙한 인격체이고 학생 인권을 알고 행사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학생인권 조례에 의해 만들어진 학생인권 교육센터의 옹호관, 옹호관과 조사 구제팀입니다. 이율배반적 발언 아닙니까? 자신들의 주장을 스스로 부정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체육교사가 신고한 것을 학생들과 학부모가 신고한 것으로 조작했고 언론에 유포했습니다. 뉴시스는 전북교육청 인성건강과 소속 학생인권교육센터 학생인권옹호관과 짜고 성추행 기사를 학부모와 학생들이 신고했다고 보도했고 내사 종결 이후에도 여러 차례 학생들의 인권이 무시되었다고 보도하여 마치 남편이 학생들을 입막음한 것처럼 사람들이 오해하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남편과 함께 교육청을 여덟 번 찾아갔습니다. 김승환 교육감과 김규태 부교육감은 억울함을 호소하려는 우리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교육청 민원실에 교권보호위원회를 소집해달라고 요청했더니 그런 것 없다고 하더군요.
국민권익위원회에 하소연하려니까 거기에 해봤자 교육청으로 배정되니까 결국 전북교육청에서 다루게 된다면서 징계를 받은 후에 억울하면 그때나 신청하라고 했습니다. 성추행으로 누명을 쓰고, 쓰고 징계를 받으면 인생 끝장나지 않습니까? 그런, 그렇게 무죄, 무죄라고 밝혀졌는데도 징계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무고를 당했는데도 품위 유지 의무 위반이라는 겁니다. 무고를 한 체육교사는 정당한 업무, 업무 처리를 한 것이라면서 감쌌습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품위유지 의무 위반한 자인데도 아무 일 없이 교장이 바뀌고 남편이 없는 그 학교에서 현재 대장 노릇을 하면서 근무 중입니다. 교육청 인성건강과 학생인권교육센터는 남편에게 학생들이 고발했다고 거짓말을 했고 고발 내용조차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억울하고 답답해서 사람 미치고 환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재조사를 할 때는 징계는 무조건 받아야 한다면서 일부 인정하고 경징계를 받는 게 낫지 않냐고 회유를 했습니다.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서 몸무게가 쭉쭉 빠지던 남편은 지쳐서 그들이 하자는 대로 알려준 대로 진술했고 경징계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불문 경고 정도로 그칠 것이라고 하던 그들 말과 달리 칠월 십팔일에 받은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성희롱, 성적 자기 결정권 침해, 행복 추구권 침해, 폭력으로부터 자유로울 권리 침해 등등 난생 처음 보는 단어들이 줄줄 나열되었고 결론은 신분상 처분을 교육감에게 권고였습니다. 남편 사후에 드러난 사실은 파면이나 해임 등의 중징계는 정해져 있었다더군요. 학생인권교육센터에 불문 경고라더니 어떻게 이런 결정이 나왔냐고 항의하자 심의위원회가 그랬다고 발뺌을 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중징계 대상자를 심의하는데 자기들이 거기 회부해놓고 핑계를 대면서 오리발을 내민 거죠. 남편을 기망하여 그들이 알려준 대로 대답하게 만들고 중징계하도록 조작한 겁니다. 결국 중징계를 위한 감사 통보를 받고 수치심과 모멸감과 어리석게 속았다는 자괴감과 삼십일 년을 헌신한 교육계와 동료 선생들과 학생들에 대한 쓰라린 배신감으로 인생 전체를 허비했다고 괴로워하던 남편은 두 통의 통화를 하고 목숨을 끊었습니다. 학생들 만나 탄원서를 받으면 이 차 피해라 감옥 갈 수 있다는 부안교육지원청 교육지원과장과의, 과, 가, 교육지원과장과의 통화와 이틀간 학교로 감사가 나오는데 학생은 조사하지 않고 먼지까지 탈탈 털겠다고 한다는 그 무고를 했던 당사자인 체육교사와의 통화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오일 나는 강아지 사료를 가지러 갔다가 차고에 목을 메고 눈물로 얼룩진 안경 너머로 눈을 부릅뜬 채 축 늘어져서 대롱거리는 남편을 발견했습니다.
깨물은 혀가 검게 부풀어 있었습니다. 놀라 비명을 지르자 딸아이가 뛰어나와 그 참혹한 모습을 보고 말았습니다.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딸은 가위를 갖고 목맨 줄을 잘랐고 남편은 나무 토막처럼 뚝 떨어졌습니다. 남편은 무고를 당한 지 백팔 일 만에 생전에 섬기던 부처님 품으로 백팔 번뇌를 끊고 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남편의 마지막 모습은 딸과 내 머리와 가슴에 깊은 상처를 새겨져서 죽도록 잊히지 않을 겁니다. 매일 남편의 무고를 당한 날부터 죽은 모습을 목격했던 그 시간들이 반복됩니다. 그들은 한 사람을 죽이고 한 가정을 파탄내고 끔찍한 트라우마를 선물했습니다. 그들은 유족의 희망과 꿈과 삶의 질을 늪에 잠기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선량한 국민이던 우리에게 대인기피증, 공황장애, 조울증 등의 사회 부적응을 넘어선 사회 불신의 강한 적개심을 심어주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들을 죽이는 꿈을 꿉니다. 골리앗처럼 커진 내가 인형 같은 그들을 공깃돌 던지듯 던지고 분노의 복수를 하는 꿈도 꾸었습니다. 깨고 나면 소스라쳐서 하나님을 찾곤 합니다. 가해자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죄를 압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살자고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주지방검찰청에 열 명을 고소했습니다. 그랬더니 검찰은 그들의 거짓 진술만 인정하여 무혐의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광주고검에 항고했더니 전주지검에서는 광주고검 전주지부로 사건을, 사건을 이첩하여 거기서도 역시 불기소했습니다. 이유가 전주지검이 타당하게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통속이었습니다. 피고소인들을 조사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고소인 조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법부는 썩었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지만 자기는 말단 검사고 자기 위에는 많은 검사들이 있고 부장검사와 회의를 해서 결정한 거라면서 담당 검사가 안 되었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더군요. 교육청에서 제출한 증거, 증거 자료는 그 자체로 내 증거 자료였습니다. 허위와 조작의 내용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데도 검찰은 무시했습니다. 그들이 자칭 진보 교육감들의 대표라는 김수만 교육감과 국가인권위원회가 만들어진 공로자인 염규홍 옹호관이고 그 밑에 일당들이기 때문에 검찰은 손도 대지 않은 것입니다. 심지어 경찰이 무고인이 고소하려면 하라고까지 말했던 체육교사조차 무혐의랍니다. 전교조, 전교조라더군요. 전교조는 민노총의 일부라서 전교조와 민노총과 연결된 체육교사는 교육청과 학생인권교육센터의 보호를 받고 있던 겁니다. 저는 그들의 더럽고 추악한 검은 커넥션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에 네 번 고발하고 다음 아고라에 열한 차례 글을 올렸고 청와대 청원도 했습니다. 모두 허세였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에게 크게 실망했습니다. 이 나라 시스템에도 크게 실망했습니다. 대통령 내외에게 편지를 각각 두 차례 보냈습니다. 그들은 읽어보지도 않았고 비서실에서 대법원에, 대법원에서 전주지검에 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시 정세균 국회의장에게도 편지를 보냈습니다. 비서가 전화하여 검찰 수사 결과를 예의주시하겠다더군요. 그리고 끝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남편 생시에 거꾸로 그들에게 당했던 성희롱을 두 번 진정 접수를 하고자 했으나 거절당했습니다. 학생인권교육센터가 그들과 한 식구라 조사할 수 없다는 이유를 댔습니다. 남편 사망 후에 국가인권위원회는 직권조사를 해달라는 남편 형님의 요청을 또 거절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에 저는 한유관 대표님, 박성재 변호사님, 지영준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서를 접수했습니다. 아직까지 아무런 소식도 없습니다. 뻔히 보이는 거짓말들, 다 드러난 조작된 증거들, 익산의 장례식장에 부안에서 연일 찾아와 울면서 사죄를 하던 성추행, 성희롱 피해자라고 그들이 주장했던 바로 그 학생들, 다 무시하는 사법권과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심지어 학생인권교육센터는 그 학생들에게 학생으로서의 당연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고 너희들 잘못은 없다 라고 상담 세뇌하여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태도가 바뀌게 만들었습니다. 송경진 병신새끼 왜 뒤져가지고 우리만 귀찮게 만들었냐고 돌아가신 선생님을 모욕할 정도로 변했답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바뀌는 데는 아주 짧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게 민노총과 전교조의 도움을 받은 진보 교육감과 민노총 산하 전교조와 대통령이라는 강력한 뒷배경을 가진 국가인권위원회를 등에 업은 학생인권교육센터가 만든 결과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십구일 무고를 당한 남편은 동년 오월 문재인 대통령이 등장하기 전에는 조사도 흐지부지했습니다. 그러나 새 정권이 들어서고 인권파리들이 힘을 얻게 되자 갑자기 재조사를 하고 심의위원회에 붙이고 결국 온갖 더러운 누명을 씌워 죽여버렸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전국의 지자체와 관공서 및 국가 관련기관과 기업체와 노조와 교육청에 인권조례를 제정하고 유관조직을 만들어 인권파리들의 취업을 권고했습니다. 그 결과로 학생인권교육센터라는 것이 등장하여 온갖 불법과 위법과 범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 남편은 목숨을 잃었고 저는 과부가 되고 자식은 평모슬아가 되었습니다. 학생인권교육센터의 존재 근거인 학생인권조례는 폐지되어야 합니다. 사건 발생 후 그 조례를 면밀히 분석하였습니다. 사제간을 남녀 성으로 보고 교육적인 행동을 성적 표현으로 치부하고 교권을 바닥에 묻어버린 지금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질 리가 없습니다. 대학 입시가 오로지 교육의 목표인가요?
인권은 소중합니다. 그러나 모든 국민의 인권이 소중한 것이지 특정 집단의 인권만이 소중한 것이 아닙니다. 학생의 인권은 국민의 인권 안에 이미 포함되어 있습니다. 관련법도 이미 제정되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인권조례들은 그 내용이 동일하게 하나의 지향점이 있습니다. 자기가 아닌 타인을 인권 침해의 잠재적 가해자로 보는 것입니다. 전 국민의 범죄인화를 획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권 침해의 가부를 결정하는 권리를 가진 자는 당사자도 아니고 사법기관도 아니고 법도 아닌 아무런 이해관계 당사자가 아닌 인권파리들의 마음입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칼을 쥐어준 것이 인권조례입니다. 그러나 그 인권조례는 근거 모법이 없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근거법이라는 국가인권위원회법은 국가인권법이 아닙니다. 국가인권위원회라는 단체를 만들기 위한 근거법으로 제정된 것일 뿐입니다. 그 단체가 청와대와 대통령에게 자문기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근거법으로 제정했을 뿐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은 헌법을 근거로 한다고 하였으나 헌법을 넘어서는 월권법입니다. 이것은 명백히 위헌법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 제이 조 삼 항은 헌법을 위배하고 있는 변칙조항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빌미로 차별금지법 제정까지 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차별금지법은 그 자체로 차별법입니다. 국가가 사리사욕을 앞세운 단체를 내세워 국민 차별을 하겠다고 공공연히 사기치고 있습니다. 전 국민에게 알려야 합니다. 시월 이십오일이 우리 부부의 결혼 기념일이었습니다. 앞으로 내가 죽을 날까지 나는 무고일, 사망일, 생일, 결혼 기념일 등 가슴 아픈 날들을 맞이해야 하고 또 보내야 할 것입니다. 긴긴 세월을 사랑하는 잃어버린 남편을 위한 눈물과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의를 위해 나서주시니 참으로 다행입니다. 부디 학생인권조례 제정 저지 및 폐지라는 목적을 이루고 사회를 바로잡는 일에 단단한 초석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